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먹스입니다. 제가 오늘 사랑말 홍천 한우를 협찬 광고를 받았는데요. 야호! 자, 그래서 우선은 이 한우를 한번 먹어볼 텐데요. 이게 드라이에이징 공법을 사용해서 총 50일 정도 숙성을 시킨 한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아주 빛깔이 난리 났죠 지금. 어머 세상에. 빨리 제가 이거를 바짝 구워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구우러 가보실까요? Go go! Go go! 오일 처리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로 구워서 먹는 게 제일 좋다고 해요. 이게 우유 냄새 나요. 우유 냄새. 숙성을 해서 그런지 치즈, 우유 이런 냄새? 약간 진짜 드라이에이징 잘 된 고기 냄새 맡으면 되게 고소한 냄새 나잖아요. 고소한 냄새 나요. 아, 신나. 신나. 지금 이게 488g이에요. 488g. 약간 한 근 안 되는 정도의 양인데 지금 2등급인데도 빛깔이 너무 좋아요. 냄새도 너무 좋고, 우선은 고기는 무조건 숙성을 어떻게 시키냐에 따라서 고기의 향이랑 맛이랑 질감이 완전 달라지잖아요. 향은 우선 일단 합격! 완전 합격! 색감 너무 좋아. 색감이 너무 좋아. 너무 신났죠 지금? 고기 먹을 생각이 너무 신나. 고기 양이 상당해요. 플레이팅 망한 것 같아. 와, 488g이거든요, 여러분들. 와. 짜잔! 여러분 이제 먹어볼게요. 미쳤다. 진짜 고소해요. 진짜 고소해요. 와, 너무 잘 익었다 근데. 우유랑 치즈의 고소한 맛. 와, 고소. 와.
확실히 드라이에이징한 고기가 육향이 엄청 많이 나요. 육향, 육향 막 이런 느낌. 자, 여러분, 제가 혼자 다 먹을 수 있는 양은 아닌 것 같아서 이제 저희 가족들이랑 좀 나눠 먹어볼까 합니다. 우선은 육향이 진짜 진하게 나고 그 소고기의 특유의 고소한 그리고 약간 우유 맛이랑 치즈 맛이 나는 그런 고기예요. 정말. 나는 소고기의 진한 육향 그리고 아주 고소한 그런 풍미를 맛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드라이에이징 소고기 완전 강추합니다. 역시 근데 또 한우여서 역시 한우예요, 여러분들. 우리 요새 한우 농가가 좀 많이 어려우시잖아요. 재난도 발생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한우 한번 <laughs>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겁니다. 이거예요. 저는 나머지는 네, 가족들이랑 나눠 먹을게요. <laughs> 여러분, 우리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 협찬해주신 홍천한우 사랑말 대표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 뱃속에 저장 먹스나였습니다. 안녕!